새해 복 많이 받고 계시죠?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미국보험 박쌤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에 해가 밝았습니다. 계획했던 일 모두 이루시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네요. 한 해를 시작하면 시작과 동시에 우리 미국에 사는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이 세금 납부의 의무 시간도 곧 다가옵니다. 세금 리턴을 받아야 하시는 분들은 기대가 많겠지만 더 내야 하는 분들에겐 좀 고민거리가 될 수 있겠어요. 오늘 세금 보고 시 필요한 이 텐 나인티파이브 에이라는 서류는 무엇이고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미국 세금 텐 나인티파이브 에이 받아야 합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합니다. 우선 이 서류에 대해서 알아보기에 앞서 이 서류가 필요하게 된 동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Under sixty-five, 그러니까 에이씨에이 오바마 케어에 대한 수업 들어보셨을 텐데요. 거기에 있는 내용 잠깐 다뤄보고 우리 좀 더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 Affordable Care Act라는 것이 이천십 년에 오바마 대통령 당시에 통과한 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법입니다. 이 법으로 인해서 healthcare dot gov에서 가입하는 이 의료보험에는 커버 금액이 제한이 없고 만약 내가 지병이 있었더라도 건강심사 없이 보험을 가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모 플랜에 같이 만 육십오 세 미만인 자녀는 보험을 가입할 수 있게 하였고, 정기 검진은 백 퍼센트 커버됨과 동시에 어, 소득에 따라 tax subsidy, 그러니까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만들었는데요. 이 기본 의료 서비스는 응급뿐만 아니라 병원, 입원, 그리고 임신과 출산, 신생아 서비스를 모두 포함할 수 있는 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이 세금 보고 시 필요한 폼은 이 tax subsidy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 tax subsidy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소득에 따라서 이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보조금을 받으려면 연방정부가 얘기하는 저소득보다 백삼십팔 퍼센트 이상 혹은 사백 퍼센트까지의 소득을 만드시는 사람들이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됩니다. 작년 인컴이 아니고요. 현재 살고 있는 예상 소득을 통해서 이 보조금을 받게 되어 있는데요. 왜 이렇게 되었느냐 하면 예상 소득보다 내가 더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우리가 세금 보고할 때 세금으로 더 낼 수 있게 하는 거고, 혹은 내가 예상한 금액보다 소득이 적을 경우에는 다시 이 세금 보고 시 내가 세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소득 신고 시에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이 텐 나인티파이브 에이라고 불리는 서류인데요. 이 텐 나인티파이브 에이에는 예, 본인 이름과 동시에 얼마나 오랫동안 그리고 얼만큼의 보조금을 받았는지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세금 보고는 언제 합니까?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매년 사월 십오일 이 데드라인입니다. 하지만 이 사월 십오일이 휴일이나 주말일 경우에는 데이트 날짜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매년 사월 십오일에 우리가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 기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월 일일이 지나고 healthcare dot gov에서 띠동 하면서 텍스 메시지나 혹은 이메일로 당신의 tax form이 완성되었습니다. 받으세요 라고 할 수 있는 notification을 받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맘때쯤 일월 말이나 이월 초쯤에 제가 가장 많이 듣는 것이 선생님, 제가 폼 왔다고 얘기하는데 이 폼을 도대체 어디서 받을 수 있을까요? 내 거는 찾을 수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 만들어 보았습니다. 만약에 다른 주, 캘리포니아나 혹은 조지아와 같이 state에서 만들어 놓은 어, 웹사이트에서 가입을 했을 경우 캘리포니아는 커버 캘리포니아 혹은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조지아 액세스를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텐 나인티파이브 에이라고 하는 폼은 도대체 어떤 것들에 대한 것들이 있습니까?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요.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이 Federal Income Tax를 보고할 때 필요한 서류입니다. 말하자면 우리 소득세를 보고할 때 필요한데요. Advanced Premium Tax Credit, 이 에이피티씨라고 하는 것에 내용이 들어있어요. 얼마나 많은 금액을 보조를 받았느냐, 그리고 나는 얼마나 오랫동안 의료보험에 가입해 있었느냐에 관련된 서류입니다. 특히 의료보험을 가입하지 않았을 경우 페널티가 있는 주들이 있습니다. 이 몇 개 주는 캘리포니아, 매사추세츠, 뉴질랜드, 로드 아일랜드 그리고 워싱턴과 같은 주는 텐 나인티파이브 에이를 통해서 페널티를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나 오랫동안 내가 보험에 가입을 해 있었는지, 특히 페널티가 있는 주는 내가 보험을 가입하고 있었습니다 라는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됨과 동시에 연방 정부로부터 의료보험금 보조액을 일 년 동안에 얼마나 받았는지 알아볼 수 있는 서류가 이 텐 나인티파이브 에이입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텐 나인티파이브 에이는 요렇게 생겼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서류는 아무것도 쓰여 있지 않아서 볼 수가 없겠지만 뭐 이름과 함께 주소, 얼만큼의 보조를 내 가족 중에 누가 이 보험을 가입해 있었는지 알아볼 수 있는 서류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서류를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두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혼자서 척척 healthcare dot gov를 통해서 의료보험을 가입하신 분, 어떤 분들은 브로커, 저와 같은 브로커와 healthcare dot gov를 통해서 의료보험을 받으신 분에 따라 받아볼 수 있는 절차가 조금 다를 수 있으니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그럼 처음으로는 혼자서 척척 healthcare dot gov를 통해서 의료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이 어떻게 이 서류를 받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서류를 받으려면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healthcare dot gov라는 웹사이트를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알아보려 하는 것은 혼자 척척 하신 분이라서 아마 login information이 분명히 있으리라 생각되는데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login information으로 우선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인 웹사이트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아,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올해 가입한 것이 아니라서 정확하게 딱 본인의 것이 나오진 않지만 여기 보면 Go to Application을 우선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면 온-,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에 가입을 하셨거나 혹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정확하게 무엇을 가입했는지 아마 나올 거예요. 여기에는 이천십팔 년, 십칠 년, 십육 년 했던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것이 이천이십삼 년도 것이라고 생각하고 클릭해 볼게요. 자, 어떠한 플랜에 가입했는지 볼 수 있게끔 만들어질 텐데요. 여기에 보면 tax form이라고 하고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텐 나인티파이브 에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해서 다운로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을 다운로드를 하시면 원하시는 세금 보고시 필요한 어, 텐 나인티파이브 에이를 받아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지금은 브로커와 healthcare dot gov에서 의료보험을 같이 등록하시고 가입하신 분들을 위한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본인 어카운트를 healthcare dot gov로 만드신 분이라면 같은 방법으로 로그인을 하신 후에 main page로 들어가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써있는 Go to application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는 브로커와 같이 했기 때문에 분명히 의료보험을 이천이십사 년도 혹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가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어플리케이션이 여기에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상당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서 연락하십니다. 자, 그러면 저한테 우선 이 어플리케이션 넘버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어플리케이션 넘버를 드릴 텐데요. 그렇다면 이것을 나의 어플리케이션을 내가 가지고 있는 healthcare dot gov account에 연결을 할 수 있느냐 하면 여기 보이다시피 I can't find application 이라고 조그맣게 이 파란색 글씨로 되어 있어요. 요것을 누르셔야 연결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 그런 다음에 I can't find your application 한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find my application 이라고 쓰여 있어요. 자, 이곳에 들어가면 여기에 어플리케이션 아이디를 넣을 수 있고 몇 년도에 그리고 어느 주에서 만든 것이 있습니까? 라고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예시로 하기 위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라는 어플리케이션 아이디가 있다라고 얘기할게요. 아, 나 이것은 이천사 년도 거예요. State 쓰여 있네요. 아리조나에 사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본인 사시는 지역에 얘기를 해볼게요. 이것 제가 아리조나에 사니까 아리조나인 경우라고 얘기를 하고 한번 find application 하겠습니다. 당연히 발견할 수 없다고 나오겠죠. 왜냐하면 제가 만든 번호이니까. 하지만 이것이 본인의 어플리케이션이 맞다면 여기에 어플리케이션이 링크가 돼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healthcare dot gov에 이제부터 어플리케이션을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 Go to application에 가서 보면 본인의 어플리케이션은 연도마다 찾아볼 수 있게끔 되어 있을 겁니다. 찾았다면 누르시고 여기에 있는 tax form에 들어가시면 다운로드를 받게끔 만들어졌습니다. 박쌤, 나는 아직 healthcare dot gov에 본인 거 안 만들었는데 근데 분명히 나 브로커가 insurance, 의료보험을 가입했는데 healthcare dot gov로 이건 어떻게 해요? 라고 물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은 초기에 했던 healthcare dot gov에 들어가셔서 로그인 하겠지만 우리가 아직 로gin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Create Account라는 곳에 누르시고 어느 주에 살며, 다시 아리조나 할게요. 어리주, 어느 주에 살고 이름 first name과 last name, 그리고 이메일 address와 비밀번호, 여기에 보면 여덟 자에서 스무 글자여야 합니다. 여기에 맞는 패스워드 작성하시고 그리고 security question, 그러니까 만약에 비밀번호가 없을 때, 잃어버렸을 때 물어보는 이 질문에 대한 답 만드신 다음에 누르시고 나는 동의합니다. 예, 마크하시고 create account를 하신 후에 아까 전에 알려드린 것과 같이 어플리케이션 아이디를 브로커에게 받아서 나는 찾을 수 없어요 라는 난에 아이디를 넣고 사시는 지역과 이천이십사 년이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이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플리케이션을 찾으면 원하시는 세금 보고 서류를 직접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healthcare dot gov를 통해 세금 보고 시 필요한 서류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 잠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를 시작으로 또 새롭게 딴 라이센스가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알에스에스에이라는 건데요. 이 알에스에스에이는 Registered Social Security Analyst라고 불리는 소셜 연금 분석가 혹은 사회보장 혜택 분석가라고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여러분이 미국에서 받을 수 있는 연금이 무엇인지, 연금을 언제부터 받는 것이 좋은지, 왜냐하면 사실 부부이냐 싱글이냐 이혼하신 분이냐 미망인이에 따라 어떠한 연금을 받을 수 있고 어떠한 연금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좀 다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다음 사회보장 혜택을 최대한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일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얘기인즉슨 저는 연금 신청이나 절차를 돕는 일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대행업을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연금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고 이것을 어떻게 언제 받는 것이 가장 좋은지 그것에 대한 것을 알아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전역에 상담이 가능하고요. 만약 상담 이후에 좀 더 정확하게 어떤 것들을 받고 리포트를 받아서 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상담비를 받고 알려드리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 라이센스를 따게 된 동기는 참 많은 분들이 메디케어를 신청하시는 육십오 세가 되시면 물어보세요. 아, 박쌤, 이거를 언제 받는 게 가장 좋을까요? 내가 육십오 세에 받을까요? 육십칠 세에 받을까요? 언제 받는 게 가장 좋을까요? 아, 내가 이혼을 했습니다. 혹은 내가 미망인입니다.
어떠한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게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부정확한 얘기를 통해서 여러분께 좋지 못한 정보를 드리게 될까 상당히 고민이 많았는데요. 우연치 않은 기회로 이러한 라이센스가 있다라는 걸 발견하고 제가 아 그러면 한번 알아나 보자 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Social Security benefit에 관련된 얘기도 유튜브를 통해서 나눠볼 거예요. 저와 상담을 문의하는 방법은 전화와 이메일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서도 가능하고요. 여기에 보이는 큐알코드로 카톡 채팅을 만들어서 저와 직접 대화도 가능합니다. 만약에 의료보험이나 메디케어를 상담하실 경우에는 캘리포니아, 애리조나, 네바다, 텍사스, 미시간, 오하이오, 알라바마, 조지아, 메릴랜드, 버지니아 그리고 신규로 가입한 오리건에 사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Social Security 연금에 관련된 궁금한 점은 미국 어디서나 사시는 분들에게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전에 야, 미국보험 박쌤 채널 내용은 좋은데 저 친구 저 친구 아직 내가 살고 있는 주에 라이센스가 없어서 직접 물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엔 Social Security 연금에 관련된 최대 사회보장국 혜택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만약에 그것에 대한 컨설팅을 원하신 분들은 저에게 이제 약속을 잡으실 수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도록 합니다. 오늘은 육십오 세 미만인 오바마 케어를 받으면서 세금 보고 시에 필요한 이 서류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만들어 봤습니다. 올 한 해는 미국 의료보험, 메디케어뿐만 아니라 좀 더 알기 쉽게 소셜 연금에 대한 얘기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